갑시다. 팥 망고 빙수 대박. 짠! 저는 지금 행운의 추첨을 하러 왔습니다. 과연 뽑힐지? 여기서 하는 건가 봐요. 와. 아니다. MRT를 찾아서 쭉쭉쭉쭉 갑니다. 첫 버블티 먹으러 왔습니다. 짠! 시켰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달르다.
목적지와 레스를 선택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MRT 타러 왔습니다. 생각보다 쉬웠습니다. 수월하게 왔는데 손예진 배우님이 계시네요. 뿌듯. 여러분, 저 MRT 탔는데 요거 있어요. 대박이죠? 짠! 저는 요걸로 샀어요. 끼띠. 버스 한번 타보려고 왔습니다. 더위 먹었어요, 사실은. 근데 진짜 대만 너무 좋은데요? 긴장 많이 했는데 친절하신 분들도 많아요. 여러분, 저는 시먼에 갈 겁니다. 이제 지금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가서 슬쩍 돌아보고 대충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갑시다!
전 지금 반난라인 타러 들어왔습니다. 와, 시먼 도착! 엄청 크다. 시먼. 와. 여기가 유명한 무지개 도로인가 봐요. 너무 예쁜 스타벅스예요. 와, 예쁘다. 아, 요 안에도 엄청 많네. 오, 사람 엄청 많은데? 명동 같아요, 느낌이 명동. 지파이. 왕큰 지파이 시켰습니다. 안에서 바로 이렇게 조리를 해주십니다. 와, 대박인데? 아. 짠! 요 대왕 지파이 샀습니다. 엄청 뜨거워요. 와! 여러분, 지파이 조심하세요. 진짜 바람 불었는데 빨간 스파이시 가루가 눈에 다 들어가서 진짜 한바탕 울다가 지금 첫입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전 갑자기 지나가다가 빙수집 들어왔어요. 눈꽃 빙수인데 팥 망고 빙수 대박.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머리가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제가 좋아하는 그 눈꽃 우유 빙수예요. 여긴 맛있네. 지파이 너무 맛있다. 대만이 그리고 다른 가게인데 음식 들고 들어와도 별로 아무렇지 않아요. 신기한 문화예요. 짠! 여기 한국어 메뉴도 있어요. 대박. 완전 친절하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밤 되니까 이렇게 예쁘게 불이 켜졌습니다.
Fresh from every day.
행복당 왔습니다.
You also have the must eat when you visit in Taiwan, which is the 台湾グルメ from Taiwan.
사람 엄청 많아요. 와. 74.
盛岡ミルクブランド幸福堂。毎日台湾グルメ潜水機はいかがですか？ Originated from Taiwan. 幸福堂。
여러분, 행복당 진짜 맛있는데요. 펄이 아주 그냥 쫄깃쫄깃 부드러워요. 너무 맛있어. 과자처럼 씹혀요. 여러분, 저는 지금 밤까지 돌아다녔습니다. 저는 아직 8시인데 더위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일단 숙소 근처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따가 더 켤게요. 안녕. 김치 맛있어요.
이게 잘못.
고양이를 또 키우면서도 되게 막내가 작잖아요.
귀여워. Hi, 톰. 여러분, 안녕하세요. 둘째 날입니다. 잠을 잘 자가지고 부었어요. 저는 지금 그 화산 1913가 거기 가려고 지하철 타러 가고 있습니다. 숙소랑 바로 연결돼가지고 바로 갈 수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대만은 지하철에 편의점이 진짜 많더라고요. 먹을 것도 많고 이렇게 가차도 있네. 근데 저 깜짝 놀란 거 있잖아요. 밀크티가 아무데나 들어가서 마셔도 다 맛있더라고요. 와, 진짜 최고였어요. 오늘은 더 재미나게 놀아보겠습니다. 우와, 요거 한번 시켜보려고요. 이게 치즈 초콜릿이래요. Thank you. 아, 谢谢. 짠, 시켜봤어요. 친절하신데요, 아주. 안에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와, 여러분, 교촌치킨 줄 섰어요. 엄청 길게. 우와, 이렇게 인기라고? 와, 밀크티 한 잔, 아니 뭐 마시고 한번 갈 거예요. 1914. 뭔지 모르고 시켰는데요. <laughs> QQ 어쩌고 시켰습니다. 근데 제가 계속 일본을 자주 갔다 보니까 말이 입버릇처럼 계속 일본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전에도 이제 아이스 얼마나 주냐 이래가지고 제가 노멀이라고 얘기를 했어야 됐는데 노멀 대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아, 너무 당황해가지고 모른 척 했어요, 일단. 아, 정신 차리자. 음료수 여기서 절대 먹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고이 가방 안에 넣어놨습니다. 저 안 먹어요. 그냥 안 먹어요. 이렇게. <laughs> 자, 내렸습니다. 정샤오신숑 맞나? 여기서 아마 1번 출구로 나가면 1914 있을 것 같아요. 와, 뭔가 더 대만스러운 느낌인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귀엽다.
길이 너무 예쁘구만. 우와, 저기 뭐 하나 보다. 저기예요? 아, 여기가 바로 1914. 화산 1914. 사람 진짜 많아요. 주말이라 그런가? 마사카 이거 닦으면 시원해지는 걸까요? 그렇다면 사겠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요? 쭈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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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있는 거야. 아, 귀여워. 얘네 뭐 쓰고 있어요. 아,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얘 뚱냥이다. 뚱냥이. 도전. 오케이. 우와! <laughs> 잘하는 것 같아. 대박인데? 아, 던져버리는데? <laughs> 카피바라상 私と一緒に行きましょう. 아, 시간초가 있나봐요. 안 되는데? 시장인가 봐요. 1914 바로 앞에 있는 곳에 왔는데, 와, 이렇게 즉석에서 갈아서 만들어주세요. 오, 신기하다. 자, 요거 망고 주스고요. 요거는 파파야 밀크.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所以大家可以有兴趣可以品尝。
와, 짱 무거워. 짱 무거워. 너무 더워서 대만의 택시를 타볼 거예요. 더워. 탔습니다. 기본 요금은 85원. 오토바이 분들. 대박. 165원 나왔습니다. 와, 좋은데? 여러분, 저는 까르푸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꼭 사야 할 것이라 해가지고 기념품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박이죠? 그래서 저는 일단 요거 유명해가지고 스너글 요 방향제 많이 안 쓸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썼고요. 근데 학생들 뭐 사물함 있거나 이러면 저 같으면 이거 사갈 것 같긴 해요. 이건 사실 일본에서 많이 쓰는 거니까 안 샀고, 흑진주 마스크팩 유명해가지고 저는 요거 기본으로 한번 사봤어요. 이게 기본인 것 같아서. 그리고 저는 술은 안 마시지만 요거 카바란 위스키? 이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샀습니다. 3시 15분 차 맛있다 그래서 요거 유명하니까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맛있대요. 근데 이게 3시 15분 저렴이 버전이래요. 너무 재밌게 여기서 하나씩 집어가고 싶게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해놨어요. 이건 사간다 진짜. 와, 과일 색깔이 너무 예뻐. 골든망고가 이렇게 많이 있다고? 이게 엄청 유명한 과일이잖아요. 근데 여기 그 납작만두래. <laughs> 납작복숭아가 있다던데? 여기서 꼭 한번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대만 과일. 이게 그 석가모니 그 머리 모양을 닮았다 그래서 이 석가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와, 이렇게 망고가, 와. 까르푸에서 한 사발이 쇼핑해서 갑니다. 생각보다 택시비가 많이 안 나와서 택시 추천합니다. 이 무더운 여름에는. 아니 여러분, 저 차 타고 가고 있었는데 대만어로 계속 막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얘기하니까 갑자기 일본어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 여기 길 모르니까 너 여기서 아무거나 택시 타고 가라고 이렇게 <laughs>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알겠다고 하고 갑자기 여기서 대만 분이랑 한국 사람이 일본어로 대화를 해서 저는 내려서 다른 택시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아, 참 재밌네요. 아, 일본어 할 줄 알아서 너무 다행이다. 욕한다. 전 다른 차를 한번 타고 가보겠습니다. 돈도 안 받으셨어요. 어떡해. 아, 다른 택시 탔습니다. 내비 찍어주셨어요. 갑시다. 이 택시는 뭔가 더 시원하거든요. 더 뭔가 승차감도 좋고, 근데 90이 기본입니다. 와, 갑시다. 짠! 여러분, 저 까르푸 쇼핑 목록 요 정도 이렇게 샀습니다. 요거는 홈런볼 바삭한 느낌이고, 요건 차 티백인데 유명하다 해서 샀고, 요건 밀크티, 이거는 치실 그냥 제가 필요해 샀고, 그리고 요거는 섬유유연제, 아, 섬유 그 향수? 이거는 먹어보고 싶어서 샀어요. 김맛 과자, 달리 치약, 이거는 이거 유명하다 그래서 샀고, 망고 젤리, 그리고 요거는 우육면 먹으려고 샀고, 반입 안 됩니다. 그리고 요거 마스크팩 샀습니다. 예. 아, 이거 그리고 이거는 그냥 옆에 있길래 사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 혼자 먹을 거 아니고 가서 다 나눠줄 건데, 네, 이렇게 했습니다. 짠! 저 너무 더워가지고 까르푸에서 산 거 숙소에 놓고 이제 나갈 건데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배가 고파서. 근데 타이베이 101 그쪽에 한번 갈까, 키키 레스토랑을 갈까 하고 있는데 움직여 볼게요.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타이베이 시청역 도착해서 키키 레스토랑 왔습니다. 근데 제가 대기 순번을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출발한 지 거의 30분이 넘었는데 출발할 때 예약했는데 아직도 대기 순번이 15팀이나 남아가지고 여기 서점이 유명하다 그래서 한번 쭉 돌아다녀 보려고 해요. 근데 와, 여기 이렇게 많은 백화점들이 있을 줄은 꿈에도 상상 못 해가지고, 와, 더운 날에는 여기가 좋겠는데요? 이 왜 이제야 알았을까?
귀여워. 귀여운 거 투성이다. 와, 너무 귀여워. 잡화점이 이렇게 크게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제가 이런 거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제 스타일이에요. 양말. <laughs> 대박, 발가락 양말. 서점이 유명하니까 한번 서점 들려보겠습니다. 10팀 남았어요, 10팀. 완전 행복해. 가봅시다. 서점 약간 그거 같은데? 교보문고 스타일? 서점이 엄청 커, 엄청. 와. 이분이 오신 거예요, 이분. 셰프님이시래요. 불편한 편의점 1위입니다, 1위. 와. 와, 짱 신기해. New hair, new jeans. 키키 레스토랑. 와, 여러분 한국어 메뉴가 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중요한 거라니. 제가 거의 대기 시간이 1시간 반 정도 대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온 김에 다 뽕을 뽑아서 먹고 싶은 심정이에요. 근데 진짜 꽉 차 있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시간이 저녁 시간도 아니에요. 8시 25분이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많다는 건 진짜 맛집이라는 거예요. 맛있겠다. 밥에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 우와. 우와. 아, 너무 맛있네. 진짜 맛있다. 와. 네. 와. 너무 맛있다, 치킨. 이게 그 유명한 계란 두부 튀김 고수도 있습니다. 우와, 말랑말랑거려. 너무 말랑거려. 순두부 같아요. 응? 유부 같아요. 와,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집이다, 이거. 왜 줄 서는지 알겠다. 분전 좀 내주세요. 필리핀 갔을 때도 나물이랑 밥 먹었는데 여기서도 그러네. This one? 그냥 공심채 볶음이랑 토마토 계란볶음도 시켰습니다. 밥도 한 공기 더 시켰어요. 공심채 볶음이고 새우 나왔습니다. 와. 짠, 토마토 계란볶음입니다. 맛있겠다.
谢谢. 몰라. 여기 오면 파볶음이랑 새우랑 두부 이거는 꼭 드세요. 강추! 저는 먹고 이제 또 나가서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게 바로 그 타이베이 101 타워인 것 같아요. 와, 높긴 높다 진짜. 요런 느낌? 예. 한글로 써져 있어. 흑당 버블티 시켰어요. 谢谢. 예, sorry.